할렐루야. 오늘 열왕기상 1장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의 통치 말기에 다윗의 넷째 아들인 아도니야가 다시 난을 일으켜서 왕이 되려고 스스로 높여서 몇 사람들과 함께 모의를 하고 스스로 왕이 되는 대관식을 치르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 왕이 허락한 적도 없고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하여서 네가 왕이 되리라고 임명한 적도 없는데 스스로 높여서 왕이 되려고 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왕 다윗 아버지께서 돌아가시지도 않았는데 스스로 왕이 되겠다고 아버지한테 허락도 받지 않고 나서는 것은 명백한 반역이요, 아버지에 대한 참 아들로서 하지 못할 그런 몹쓸 짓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성경에 보니까 이 아도니야는 아주 용모가 심히 준수했다, 엄청나게 잘생긴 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보니까 자기가 이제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스스로 높였다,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높여서 왕이 되려고 했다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그가 병거, 마병, 또 자기 호위병들을 준비했다고 나오는데요. 그가 자기를 위하여 병거, 기병과 호위병 50명을 준비했다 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이것은 압살롬 때도 똑같습니다. 압살롬 때도 사무엘하 15장 1절에 보니까 그 후에 압살롬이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말들을 준비하고 호위병 50명을 그 앞에 세우니라. 똑같은 식으로 지금 반역을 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문제는 여기에 이제 아주 중요한 인물들이 이 반역에 참가했다는 것입니다. 평생을 다윗과 함께하며 최근에는 압살롬의 난을 평정했던 그 유명한 장군 요압이 이제 이 아도니야의 편에 서가지고 아도니야의 반역에 가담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평생 동안 이제 다윗의 제사장으로 사독과 함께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고 특별히 압살롬의 난 때도 예루살렘에 남아서 이제 다윗을 위해서 큰 역할을 감당했던 아비아달 제사장까지 여기 모의에 참여해서 반역에 참여하는 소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야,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 수 있느냐? 첫째는 어떻게 아버지가 아직까지 버젓이 살아있고 하나님께서 자기를 왕으로 임명한 적이 없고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솔로몬을 왕으로 임명하셨는데 어떻게 자기가 이렇게 반역을 일으켜서 왕이 되려고 스스로 높이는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도 무시하고 아버지인 다윗 왕도 무시한 이 반역 거사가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어떻게 그런 어리석은 일에 거사에 이 사람이 나서는지 저희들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얼마 전에 압살롬의 난 때 아버지를 반역해서 일어났던 압살롬을 친히 죽였던 요압 장군도 여기에 참여했다는 것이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뿐만 아니라 압살롬의 그 아버지를 반역한 그 악행을 보고 거기에 크게 분노를 느껴서 압살롬을 <clears throat> 참으로 난을 평정하고 다윗을 도와주기 위해서 압살롬의 난 때 충성을 다했던 제사장 아비아달까지 이 모의의 거사에 참여했다는 것은 정말 충격적인 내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지만 성경에 보니까 이 사람들은 초청해서 아비야가 서로 모의를 하고 거사를 서로 논의했지만 그러나 몇 사람은 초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 초대하지 않은 사람들의 명단이 여기 나오는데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선지자 나단과 뭐 이런 사람은 초대하지 않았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제사장 사독, 그 다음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 그 다음에 선지자 나단, 이런 사람들은 분명히 다윗에게 충성하고 변함없이 다윗을 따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아도니야가 반역을 하겠다, 자기가 스스로 왕이 되겠다 이렇게 말하면 옳지 않습니다. 절대 이런 일 하시면 안 됩니다. 아버지에게도 할 일이 아니고 살아계셔서 모든 것을 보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 이것은 안 될 일입니다. 그렇게 반대할 사람들이기 때문에 아예 이 사람들은 초청도 하지 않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우리는 여기에서 참 끝까지 충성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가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 왕을 위해서 평생을 충성했던 요압 장군도 끝에는 아도니야의 반란에 참여해서 결국 나중에 솔로몬 왕에 의해서 처형당하죠. 아비아달 제사장도 끝까지 다윗과 충성하다가 이제 뭡니까? 이제 압살롬의 난이 끝나고 이제 정말 평안한 시대가 왔는데 이때 다시 아도니야 난에 참여해서 결국 나중에 솔로몬 왕에 의해서 파면당하는 그런 수치를 겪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선지자 나단이라든지 브나야 장군이라든지 여기 나오는 훌륭한 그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이제 아도니야의 반란에 참여하지 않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과연 참 우리가 하나님께 끝까지 충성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여러분, 사람에게도 그래야 되겠지만 우리가 끝까지 의리를 지키고 하나님께 충성하기는 쉬운 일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충성하는 자, 그 사람이 바로 귀한 자인 줄로 믿고 하나님께서도 끝까지 충성하라, 죽기까지 충성하라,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그랬지 않습니까? 끝까지 충성한다는 것은, 죽기까지 충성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남은 인생 끝까지 하나님께 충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먼저 우리가 아비아달 제사장이 왜 아도니야의 난에 참여했는지, 왜 이렇게 어리석은 결정을 내렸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평생에 다윗을 도와줬던 두 제사장이 있는데 사독과 아비아달입니다. 그런데 사독은 누구의 후손이냐면 비느하스의 후손입니다. 비느하스가 누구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민수기 25장에 보면 모압 여인들과 음행해가지고 엄청난 죄를 저지르고 그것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해서 24,000명이 죽습니다. 이런 때에 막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이런 처참한 때에 그 앞에서 하나님께서 모압 여인과 음행했다고 해가지고 처벌하고 있는 중에 감히 시므리족 속에 시므리라고 하는 한 그 지파 족장이 모압 여인 고스비를 데리고 이스라엘 진영에 들어와가지고 텐트 속에 들어가서 그 모압 여인과 함께 같이 잤습니다. 자, 이것은 뭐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일인데 그때 그 <clears throat> 제사장의 아들이었던 비느하스가 가서 창으로 그들을 찔러가지고 둘을 한꺼번에 죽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참 하나님을 위해서 질투했던 훌륭한 제사장 비느하스의 자손이 바로 이 <clears throat> 이제 사독 제사장이고요. 그 대신 아비아달 제사장은 엘리의 후손입니다. 여러분 잘 아다시피 엘리는 참 그렇게 끝 결말이 좋지 않았던 그런 제사장이었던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어쨌든 끝까지 충성하지 않고 두 제사장 중에서 사독은 끝까지 다윗에게 충성하고 하나님께 충성했지만 아비아달 제사장은 끝에는 이렇게 배신하고 돌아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성경에 보면 분명히 이제 <clears throat> 참 두 제사장이 얼마나 압살롬의 난이 있을 때까지도 충성했는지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제가 사무엘하 15장 35절 한번 찾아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사무엘하 15장 35절에 <clears throat> 보니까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이 너와 함께 거기 있지 아니하냐? 네가 왕의 궁중에서 무엇을 듣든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알리라. 그래서 사독과 아비아달 그 온 참 가족들까지 동원해서 압살롬의 난 때 충성을 다해서 다윗을 도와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얼마 전까지 충성했던 사람인데 갑자기 지금 다윗의 말년에 반역에 참여하는 이런 어리석은 일을 저지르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성경에 보면 나중에 결국 이 아비아달 제사장이 솔로몬 왕에 의해서 파면을 당하죠. 제가 파면당하는 장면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2장 26절부터 보면 그런 말씀이 나오는데요. 열왕기상 2장 26절에 가보니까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왕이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네 고향 아나돗으로 가라. 너는 마땅히 죽을 자이로되. 왜냐하면 아도니야의 난에 참여했으니까 죽어야 마땅하죠. 네가 내 아버지 다윗 앞에서 주 여호와의 궤를 메었고 또 내 아버지가 모든 환난을 받을 때도 너도 환난을 받았은즉 내가 오늘 너를 죽이지 아니하노라 하고 아비아달을 쫓아내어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을 파면하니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엘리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니라. 여러분, 솔로몬도 인정하죠. 내가 우리 아버지가 모든 환난을 받을 때 너도 환난을 받으면서 아버지를 도와준 걸 알기 때문에 너를 죽이기까지는 않겠다. 그러나 제사장직에서 너를 파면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얼마나 참 평생을 하나님을 섬기고 다윗을 섬겼던 충성스러웠던 제사장이 인생 말년에 이렇게 수치스럽게 끝난다는 것은 너무나 참 안타깝고 비극적인 일이라고 우리는 봅니다. 여러분, 파면당했죠, 결국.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끝까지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 참 결코 쉬운 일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참 하나님 앞에 의리를 지키며 우리 위해서 십자가에 고난당하신 참 하나님께 끝까지 죽도록 충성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도니야의 반역이 어떤 문제점이 있느냐? 첫째, 아도니야의 반역은 하나님과 그 아버지 다윗을 완전히 멸시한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스라엘은 사람들이 민주적으로 투표를 해가지고 왕을 뽑는 나라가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신정국가, 즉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국가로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려면 하나님께서 뽑아서 임명해야 됩니다. 그거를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요압도 알고 있고 아도니야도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아비아달도 알고 있고 다 알고 있지만 이 사람들이 분명히 알지만 하나님께서 임명하지도 않은 아도니야를 왕으로 세우려고 했고 아도니야는 하나님께 임명받지도 않고서 자기가 왕이 되겠다고 나서니까 이것은 첫째는 하나님을 무시한, 하나님을 멸시한 굉장히 심각한 죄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사람을 무시해도 사람이 굉장히 무시를 당하면 가만히 있지 않죠. 사람이 여러 가지 화가 나는 경우가 있지만 사람이 누구한테 무시당할 때 제일 화가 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진노하신 건 당연하죠. 여러분, 왕이 임명하지도 않았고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하여서 기름 부어서 왕으로 삼지도 않은 사람이 나서가지고 내가 왕이 되겠다 그러는 것은 이스라엘 신정국가에서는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무시하는 처사로서 너무너무 교만한 태도였다. 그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것은 아버지를 멸시하고 무시한 그런 인륜을 거역한 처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아버지가 알아서 다 왕을 임명하고 아들 중에서 누구를 왕을 임명할까? 아버지께서 임명하지도 않았고 이런 방법 없었는데 내가 왕이 되겠다고 나서는 것은 아버지를 멸시하고 무시하는 그런 있을 수 없는 그런 일이고 참 교만을 넘어서 너무 이건 악한 일이 아닐까, 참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교만한 정도가 아니라 너무 악했다는 거죠. 자, 그러므로 우리는 참 이 사람들이 한 일이 참 용서받기 힘든 그런 일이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자, 뿐만 아니라 뭐 왕이 되려고 하더라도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그 다음에 뭐 문제가 있어서 그때 권력투쟁이 있어서 왕이 된다면 모르지만 아버지가 엄연히 살아있는데 지금 왕이 되겠다고 자기가 아버지한테 허락도 받지 않고 나선다는 것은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고, 돌아가시던 아버지를 내가 왕이 되겠다고 나섰다는 것은 아버지를 결국은 죽이겠다는 압살롬하고 똑같은 사람이잖아요. 즉 이것은 아버지를 죽이겠다는 얘기입니다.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여러분, 사람이 어떻게 참으로 자기가 왕이 되기 위해서 아버지를 죽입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너무나 악한 그러한 일을 꾸몄다 하는 것을 보게 되고, 그러므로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는 너무나 어리석은 일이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하나님께서 그런 악행을 절대로 그냥 넘겨주지 않는다는 것을 왜 모를까요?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 행동을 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즉 아마도 아도니야는 우리 아버지는 너무 늙었다. 더 이상 통치할 능력이 없다. 그러니까 이제 내가 왕이 돼야 된다. 또 솔로몬은 뭐 너무 어리니까 안 되고 내가 돼야 된다. 뭐 이렇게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모두 교만의 수치죠. 교만해서 너무 악한 생각으로 빠져들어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또 우리 아도니야나 요압이나 아비아달이나 세 명이 다 잘 알고 있었던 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다윗 왕의 후계자로 임명하셨고요. 그 다음에 다윗 왕도 이미 솔로몬이 나의 뒤를 이어서 내 후계자가 될 것이라고 이미 선언한 바가 있습니다. 역대상 22장에 보면 그런 말씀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미 이러한 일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왕이 되려고 그랬다. 이것은 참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이다. 그렇게밖에 볼 수 없습니다. 역대상 22장에 찾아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역대상 22장 9절에 보면 다윗이 그렇게 말하죠. 보라, 한 아들이 내게서 나리니 그는 온순한 사람이라. 내가 그로 주변 모든 대적에게 평안을 얻게 하리라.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그의 생전에 평안과 안일함을 이스라엘에게 줄 것임이라. 그러면서 그가 내 이름에 하여 성전을 건축할 것이라. 그러면서 바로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후계자로 지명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나중에 역대상 22장 17절에 가보면 모든 백성 지도자들에게 앞으로 왕이 될 솔로몬을 도와주라고 명령하여 다윗이 또 이스라엘 모든 방백들에게 명령하여 그의 아들 솔로몬을 도우라 그렇게 말합니다. 앞으로 이 사람이 왕이 돼서 성전을 건축할 사람이니까 도와주라 그럽니다. 이렇게 분명히 하나님 임명하셨고 여호와께서 솔로몬을 임명하셨고 다윗 왕이 그를 후계자로 다 만천하에 공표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완전히 무시하고 이 세 사람, 중요한 세 사람이죠. 아도니야와 사독과 아비아달이 모의를 해가지고 반역을 한다는 것은 참으로 악하고 어리석은 일이었다. 그렇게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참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신 뜻을 지금 거스리고 나가는 거죠. 하나님을 거스리고 나간다. 도대체 어떻게 이러한 생각을 감히 할 수 있었는지, 어떻게 하나님을 자기가 거역하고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지 참 이해가 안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아도니야와 그를 따르는 사람들은 너무 교만했고, 교만한 나머지 아도니야는 특별히 참으로 하나님과 다윗 왕의 허락도 없이 자기가 스스로 영광을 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 여러분들은 우리 자신의 영광을 위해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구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아도니야는 자기가 왕이 된다 그래서 왕자들도 초청하고 뭐 사람들도 초청하고 그래가지고 자기가 왕이 되는 대관식을 스스로 치르고 그 다음에 자기가 높임 받기를 원했겠죠. 그러나 여러분, 저 여러분들은 인간으로부터 칭찬을 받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인정받기를 원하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첫째 우리가 평생 동안 힘써서 우리 조심해야 될 것은 아도니야나 지금 이를 따르는 참 아비아달이나 혹은 요압 장군 같이 교만해지거나 어리석은 짓을 해서는 안 되겠다 하는 말씀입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종이 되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야고보서에 그런 말씀이 나와요. 야고보서에 너희 가운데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느냐 그렇게 물어보는데, 이 독한 시기와 다툼을 영어로 뭐라고 말하냐면 bitter envy and selfish ambition 그럽니다. 즉 bitter envy라는 것은 쓰라린 쓴 envy 질투와 selfish ambition, 자기 자신의 이기적인 ambition, 야심이 있느냐는 겁니다. 네가 네 이기적인 야심을 쫓는 사람이라면 너 자신을 높이고 너 자신의 영광을 구하고 너가 교만하기 위해서 그런 걸 쫓는 selfish ambition, 이기적인 야심을 쫓는 것은 거기에 대해서 야고보서 3장 13절부터 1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자랑하지 말라 그러면서 이러한 지혜는 너가 뭐 지혜를 짜고 그 다음에 모의를 하고 거사를 논의하고 그러지만 그렇게 아무리 네가 지혜를 짜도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내려온 지혜가 아니라는 겁니다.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마귀의 것이라는 겁니다. 와, 야고보서에 말씀하시기를 이러한 너의 selfish ambition, 이 이기적인 야심은 마귀적이다. 마귀의 것이다. 자, 그래서 제가 어떻게 이런 사람들이 이런 일을 할 수 있는가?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가? 압살롬이 난을 일으켜가지고 처참하게 죽는 것을 눈앞에 보고 나서도 어떻게 또 이렇게 다윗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다윗 왕을 향하여서 또 반역을 모의하느냐? 이해가 안 되죠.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마귀적이다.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죠. 사탄 마귀가 충동해서 사탄 마귀에게 속았습니다. 우리가 성공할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여러분, 그러므로 교만이라는 그러한 계단을 통해서 사탄 마귀가 들어와서 그들을 충동하여서 멸망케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잘 알다시피 참 <clears throat> 성경에 있는 것처럼 잠언 11장 2절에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사독이나 참 브나야나 끝까지 충성했던 나단 선지자나 이런 훌륭한 사람들처럼 끝까지 다윗에게 충성하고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그런 한 사람 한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만이 오면 욕이 온다 그랬습니다. 교만이 오면 수치가 온다. When pride comes, then comes disgrace. 그럽니다. Grace의 반대가 disgrace죠. Grace는 은혜지만 영어로 disgrace는 수치입니다. 욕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when pride comes, pride가 오면, 즉 교만이 오면 Disgrace가 온다는 겁니다. Then comes disgrace. 많은 사람들이 grace라는 이름을 갖고 있지만 너무나 좋은 이름이죠. 은혜라는 거. 그러나 은혜의 반대는 disgrace입니다. 여러분, disgrace는 언제 오느냐? Disgrace는 바로 교만할 때 온다는 것입니다. 절대로 우리는 겸손해야 되죠. 잘 아는 말씀입니다. 잠언 16장 18절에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clears throat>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베드로전서 5장 5절에 말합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니라. 결국 은혜죠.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겸손하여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끝까지 주님 앞에 충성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되어서 은혜를 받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만한 자는 하나님을 대적한다고 그러는데 하나님께서 대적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절대 안 되겠죠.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조금이라도 교만하여서 혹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사실 우리가 하는 어떤 행위들이, 교회에서 하는 어떤 행위들이 혹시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위가 되는 것이 아닌가 우리가 늘 생각해 보고 자신을 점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에서 참 중요한 직분 가진 사람들, 여기 지금 나라에서 중요한 직분을 가졌던 이 요압 왕이나 요압 장군이나 혹은 뭐 아비아달 제사장이나 뭐 왕의 아들이었던 아도니야나 이렇게 해가지고 이 중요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잖아요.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으신 다윗을 대적하고 하나님께서 앞으로 왕으로 세우려고 기름 부으려고 하는 솔로몬도 대적하고 하나님 대적합니다. 그리고 스스로 높였습니다. 이런 어리석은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 우리는 grace를 받아야지, 은혜를 받아야지 disgrace를 받아서는 안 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는 은혜를 받는 사람이 되느냐? 어떻게 하면 계속해서 은혜에 거하는 사람이 되느냐? 역시 겸손한 것밖에 없습니다. 저 여러분들 부족하지만 겸손하고 또 겸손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